죽음의 문턱에서 소중한 존재들을 깨닫기도 합니다. t h e most of the people are looking back yeah. in their lives when they die 엄마가 죽으면 어떨 것 같아? 죽는다는 게뭔가물어 보면 애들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 죽음이란 무엇일까요? 죽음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이야기. 지금부터 죽음의 답을 들어보려 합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니츠케 부부는 얼마 전 고향 호주에서 이곳 네덜란드로 이주했습니다 네덜란드가 세계 최초로 안락사를 합법화한 나라이기 때문이죠 안락사란 죽음에 임박한 중환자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죽음을 앞당겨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의사이자 인문학자인 필립 니치케 박사는 안락사 분야 최고의 권위자입니다. 그는 1996년 세계 최초로 합법적인 안락사를 실시한 의사이자 안락사 조력 단체의 설립자입니다. Conference for a And groups came from many countries that this is an important move away from just reserved for the sick to broaden it out to every rational.